EB5 캐피털의 35번째 프로젝트인 Jersey Avenue 아파트는 뉴저지주 뉴브런즈윅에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를 개발하는 1단계 사업입니다. 1단계는 428세대의 아파트, 2243평의 사무실, 공동 업무시설, 소매상점 및 656개의 주차 공간으로 구성됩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민국 승인받은 regional center이면서 영주권을 얻고자 하는 투자자들을 위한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EB5 캐피털이 진행합니다. EB5 캐피털의 한국 첫 에이전트인 한마음이민법인은 지난 10여 년간 각별한 파트너로 이민청원서, 조건해지 신청서, 투자금 상환까지 단 한 번의 실수도 실패도 없는 실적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EB5 캐피털과 한마음이민법인은 EB5 투자자들의 자금 관리와 이민 신청 절차를 책임지고 있으며 성공적인 프로젝트 완료와 영주권 승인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미국 투자이민에 대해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한마음이민법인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